안녕하십니까. 탱탱구리 채널입니다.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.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미국 증시 마감 현황 시작하겠습니다. 연방준비제도가 내년에 삼 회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했음에도 미국 뉴욕 증시의 주요 지수가 상승했다. 금리 인상에 관한 구체적인 정보를 알게 돼 불확실성이 사라졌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온다. 삼 회라는 수치도 예상을 크게 벗어나는 건 아니라는 얘기도 있다. 십오일 미 경제방송 씨엔비씨에 따르면 이날 뉴욕증권거래소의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전날보다 삼백팔십삼 점 이오 포인트 오른 삼만 오천구백이십칠 점 사삼의 거래를 마쳤다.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오백 지수는 칠십오 점 칠육 포인트 상승한 사천칠백구 점 팔오, 나스닥은 삼백이십칠 점 구사 포인트 뛴 일만 오천오백육십오 점 오팔에 마감했다. 이날 연준은 테이퍼링 규모를 내년 일월부터 지금의 월 백오십억 달러에서 삼백억 달러로 두 배 늘리기로 했다. 이를 고려하면 내년 삼월 테이퍼링이 끝난다. 또 점도표는 내년 삼 회 금리 인상을 시사했다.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경제가 상당히 강하며 내년에 최대 고용이 가능하다고 밝혔다. 삼 회 금리 인상은 예상보다 공격적이지만 큰 틀에서 시장의 전망 안에 있었다. 짐 카론 모건 스탠리 자산운용의 글로벌 채권 부문 최고 전략가는 이제 얼마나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지 알게 됐다. 불확실성이 제거됐다며 앞으로는 수익과 마진, 성장에 집중하면 된다고 설명했다. 그러면서 이는 연준이 훨씬 더 공격적일 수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안도의 한숨이 될 수 있다며 어쨌든 삼 회 금리 인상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라고 덧붙였다. 실제 이날 시장은 오후 두 시 연준의 발표가 나온 뒤부터 급격하게 상승했다. 반면 경제지표는 좋지 않았다. 십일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쳤다. 시장에서는 영 점 팔 퍼센트 증가를 점쳤다. 국제유가는 원유 재고 감소에 상승했다. 이날 뉴욕 상업거래소의 일월물 서부텍사스산원유 가격은 전장 대비 영 점 일사 달러로 오른 배럴당 칠십 점 팔칠 달러의 거래를 마감했다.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미국 증시 마감 현황 마치겠는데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.